우리가 잘못 써서 그 17년 동안 우리 잘났던 동생들 뭐 다 작살났어요. 아니, 죽지 않은 것만 다행이래. 원래 그 정도가 되면요, 자식들을 다 불러요, 부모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게 굉장히 이제 여러 가지 많은데, 음택이 있고 양택이 있어요. 음택은 죽은 사람이 묻히는 곳이에요. 양택은 뭐냐? 내가 산 사람이 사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죽은 사람 묘지도 잘 써야 되지만 산 사람의 기운 좋은 데서 안 살면 병 걸려요. 암 걸리는 사람의 90%가 수맥에서 잡니다. 그건 몰라요. 암 걸린 사람들 보면 그 집에 딱 가면요, 그냥 수맥 체크하면 그냥 100%에 100%. 100%라니까? 99%도 아니야. 그럼 왜 그럴까요? 이게 미신 같아요? 수맥이 이르면 몸의 온도를 낮춰버려요. 자는 동안 내내 우리 24시간 중에 3분의 1이 잠자잖아요. 잠자는 잠자리를 잘 하셔야 돼. 내가 자고 있는 동안에 기운을 받아야 돼. 충전을 해야 돼요. 근데 이 잠자리가 안 좋으면요, 방전돼요. 그러니까 몸이 무거운 거야. 막 그 물 먹은 솜처럼. 어? 우리 LG 그때 갔던 곳이 잘 나갔거든. 근데 딱 그 88평 그 집에 가서 일어나는데 뭔가 막 무거워. 거기에다 또 우리 아버님 그 저기 묘소. 결국은 원인을 찾다 보니까 양택과 음택이 둘 다 잘못되니까 아무리 내가 능력 있고 해도 그냥 망가지더라고. 이건 뭐 어떤 방법이 없어, 방법이. 지금 옮긴 지 얼마나 됐죠, 우리? 제가 거의 죽을 지경 가가지고 그때는 또 사업도 망해서 뭐 묘자리도 뭐 할 돈이 없는데도 하여튼 그거는 목숨 걸고 했어요. 그래서 아버님 거 옮기고 그것이 녹는데 5년이 걸렸어. 예? 그러고 나니까 내 몸이 이제 연결이 끊기는 거야. 그거 하고 몸이 살아나기 시작하더라고. 숨을 쉬겠더라고.
그리고 그것이 운이 열리는데 또 5년 정도가 최소 걸린다고 그랬는데 결국은 5년 그때쯤 됐을 때 사실 애터미 내가 그 이제 본부장 정도 했던 거예요. 응? 운이 바뀌는 거예요. 근데 완전히 바뀐 게 아니라 데워놓을 수 있는 어떤 부분들이 안 오더라고요. 내 몸이 느껴요. 저는 그런 것들을 기후훈련을 했던 사람이라 이 몸의 기운과 우주의 기운들이 이렇게 어떻게 움직이고 주고받는지에 대한 건데, 아, 내가 지쿱 봐서 한 1년 지나니까 운이 바뀌더라고요. 그리고 기억나시죠? 제가 작년 3월에 그 얘기했죠? 작년 3월에 이제 열렸다. 열리기 시작했다. 그리고 우리 또 스승님이 내 생일 만 60세 되는 2020년 8월 18일 이후가 되면 대운이 활짝 열려서 그냥 10년간 그냥 대대운이 열려서 아마 세상이 다 알아볼 수 있는 정도의 위치에 간다. 세상 사람들이 다 알아보는 위치까지 가는 운이 열린 거야. 요번 8월 18일이 드디어 왔어. 네? 너무 신기해요. 너무너무 신기해. 그 묘지에 대한 어떤 부분도 깔끔히 정리되고, 그리고 요번에 어쨌든 안양으로 이제 작지만 더 뭐 이렇게 옮긴 곳이 잠을 푹 자. 잠을 푹 자니까 젊어지고 거기에 또 텔로미어가 나왔어. 텔로미어를 먹으니까 여기가 검은 머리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야. 젊어지고 있어 지금. 생체 나이가 젊어지고 있는 걸 느끼는 거예요. 예? 고민거리가 점점 없으니까 어떻게 더 푹 자. 몸 상태가 지금 거의 40대. 거꾸로 가고 있다. 시간을 거꾸로 돌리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직접 체험을 하셔야 돼요. 지혜롭게. 아침에 일어났는데 찌부둥하다. 거기는 여러분이 관이에요, 관. 수맥 위에서 자는 거는 곧 관으로 가겠다라는 본인이 이제 선택을 하는 거예요. 모르니까, 무식하니까. 나도 무지했으니까. 그냥 자는 거야. 어떻게 되겠지. 습한 곳에서 자면 안 돼요. 호흡기가 망가져요. 응? 또 너무 바짝 마른 데 가서 또 가습기를 틀어요. 가습기가 또 뭐 하니까 살균해야 된다고 곰팡이 생길 거 아니까 가습기 살균제를 넣어. 그래서 22만 명이 질병에 걸렸고 2만 명이 죽었어요.
2만 명이 죽고 22만 명이, 25만 명이 질병에 노출됐는데 처리는 지금 어떻게 됐죠? 그거 지금 13년째 얘기하고 있어. 보상 문제를. 어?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하는 게, 우리 김종욱 사장이랑 공기살인이라는 영화를 얼마 전에 보고 나서 딱 우리가 첫째 낳았을 때가 딱 가습기 나온 때야. 그때 가습기를 딱 샀거든요. 우리 결혼했을 때. 에? 우리 김종욱 사장님 잠깐 나오세요. 빨리 콸라이. 그때 왜 그 가습기 샀는데 왜 살균제를 안 쓰셨는지. 와, 만약에 그거 아니었으면.
아, 네, 안녕하세요. 김정옥입니다. 저는 이제 우연히 그 영화를 보는데요. 거기에 이제 94년이라는 숫자가 나오는데 제가 94년에 결혼했거든요. 저는 가습기 살균제 그 이슈가 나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래서 저하고 정말 상관없는 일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 영화를 보니까 그 일이 94년부터 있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가습기를 <laughs> 샀어요.
안녕하세요, 문호성입니다.
그때 아파트들이 막 지으면서 되게 건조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우리 큰애를 낳고 가습기를 사가지고 그거를 가습기를 청소를 안 하면 그 곰팡이가 서는 거예요. 그래서 자주 사실은 제가 청소를 했거든요. 근데 청소를 해도 계속 그게 이렇게 했는데 저는 이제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 관리가 안 되면 차라리 안 쓰는 게 낫다 해가지고 좀 미뤄뒀었어요. 근데 이번에 영화를 보니까 그 당시에 건조해서 가습기 살균제가 한창 그때 우리가 막 쓰던 때였거든요. 근데 그게 유공에서 가습기 살균제를 최초로 개발했다고 해가지고 막 대대적으로 광고를 했었다고 하더라고. 근데 이제 저는 사실 <laughs> 거기에 조금 그 뭐라 그랬지? 그렇게 막 그런 화학 제품 쓰는 거 사실 그렇게 막 찾아서 쓰는 스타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그냥 저는 미뤄뒀었는데 그거를 정말 그냥 그 사람들은 이제 그렇게 생각한 거죠. 그게 팔리니까 아, 이거는 다 검증받은 거고 위해하지 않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정부에서 허가해줬다.
예. 그래서 이제
이게 입장이야. 정부에서 허가해줬다고.
그래서 제가 만약에 그때 사람들하고 그냥 이렇게 해서 그렇게 썼더라면 하는, 너무 섬찟하더라고요. 그게 나하고 상관없는 일이 아니더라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 했는데 다른 나라에서는 그거를 독성 검사를 했는데 어떻게 이런 걸 쓰냐고 그런 게 있었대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그거를 무시한 거예요. 그 저기 박사들이, 교수들이. 예, 그래가지고 그걸 썼는데 그것도 다 사람들이 묻혔던 거예요. 그게 사람들이 봄만 되면 막 그 섬유화, 폐가 섬유화돼서 계속 죽어나가는데 그 원인을 못 찾았는데 그 10년 전인가 15년 전에 그 의사가 아들이 그런 일이 있으니까 이거를 파헤치기 시작하면서 예, 와이프도 죽고 하면서 역으로 그거를 검사를 해보니까 94년부터 그 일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게 죽음이 계속 있었는데 이거랑 연관을 못 지은 거더라고. 그래서 아, <laughs> 우리가 또 친환경 무독성 제품을 딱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저번에 우리 경피독 얘기하듯이 그 전에 우리가 정말 화학 제품에 너무 위험하게 노출되어 있다는 그거를 보면서 너무 그거를 이제 제가 <laughs> 선택하지 않은 것도 너무 감사하고, 지쿱 제품하고 그리고 우리가 딱 연관을 지니까 너무 또 사명감이 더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막 사람들은 사실 경피독 얘기하면 와닿지 않거든요. 근데 그 공기살인 딱 보시면요, 정말 그 절절하게 느껴져요. 그리고 다 그때 우리 다 그때 결혼해가지고 아이들 키웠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공감하면서 또 한 번 이제 지쿱에 대한 감사를 하고, 예, 그때 순간에 그 살균제 선택 안 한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하여튼 굉장히 의미 있게 정말 나하고 상관없는 일이라고 했었지만 굉장히 의미 있게 봤던, 예, 영화이고요. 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네네.
예. 자, 지금 이게 간단한 문제 같지만요. 그 부모들이 그냥 대기업에서 만들었대고 서울대에서 독성검사 상관없이 됐다라고 해서 믿고 쓴 거야. 예? 그 결과가 어떻게 해요? 25만 명이 폐병에 걸린 거야. 폐질환을 하는 거예요. 거기에 2만 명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불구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수만 명인데 너무 이 자체가 크니까 어떻게? 보상을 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 옥시크린입니다. 영국에서 와가지고 어떻게? 책임을 안 묻기 위해서 주식회사를 유한회사로 바꿔버렸어요. 보상을 할 수 없게끔. 그런 것도 막질 않는 나라예요. 정말 웃긴 나라예요. 저는 제가 대통령 되면 그거 관련된 사람을 체포해서 총살을 시켜버려야 돼. 외국계 기업이 들어와가지고 함부로 독성이 있다는 걸 알면서 은폐하고 팔았단 말이에요. 그걸 알면서도 어떻게? 놔둬요. 어떻게 생각합니까?
총살시켜야 된다. 한 표 주세요. 우리 자녀들이 뭣도 모르고 그냥 가습기 해서 그냥 죽었다고요, 다. 우리 코로나 통해서 지금 2200명이 죽었어요. 근데 2200명 중에 대부분이 다 이미 기저질환과 나이 드신 분이야. 어? 근데 0세, 그러니까 3세, 4세 쌍둥이서부터 그런 애들이 아무 그 대책도 없이 그냥 죽어버려. 죽는 사건이 25만 명이 피해를 봤다고. 난 그렇게 큰 줄 몰랐어요. 나하고 상관없다고. 자, 이게 지쿱하고 그럼 또 뭔 연관이 되냐? 지쿱이 지금 우리가 하는 일이요, 어마어마한 일이라는 저는 사명감을 느껴요. 사람들은 지금 경피독에 대해서 모르고 있단 말이죠. 그죠? 모르고 샴푸, 치약, 세제, 비누 쓰죠? 그죠? 그 누적돼 가지고 지금 발암물질의 70%가 그렇게 된다라고 하는 어떤 부분을 사실 알아요, 몰라요? 그러니까 사업적 전달이 아니라 그런 어떤 기본적인 삶에 우리가 올바른 선택할 수 있는 그것의 자긍심부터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저는 생각해요. 이거는 그러니까 환경 운동하는 어떤 생활 운동의 무브먼트로 생각을 해야 돼. 사명감을 갖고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돈이 벌리고 안 벌리고의 차원이 아니라 내 주위에 있는 사람을 지킨다. 정보를 알린다. 제가 대통령이 되면 딱 화해 어플 공개하고 이렇게 돼 있는 제품들은 그냥 쓰지 못하게 광고를 계속 해줘야 돼. 안 그런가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게 해야 이 사람들이 정신을 차린다고. 그냥 화학물질 쓰면서 독성이 있는 거 알면서 에이 소량이니까 서서히 죽으니까 상관없대. 그리고 서서히 죽어줘야 된대. 그래야 병원이 되잖아요. 암에 걸리니까 암 환자가 잘 많이 양성이 돼야 의사들이 먹고 살잖아요. 예? 의사들이 고백하잖아요. 어? 미국의 의사들이 100명 중에 당신이 암에 걸리면 항암 치료 받겠습니까? 몇 명 받겠다고 했을 것 같아요? 우리 소회사님. 미국의 의사들을 집단에 설문조사를 했어요. 당신이 암에 걸린다면 항암 치료를 몇 받겠다고 한 사람이 몇 퍼센트였을 것 같아요? 우리 김영사님. 20%? 자, 우리 유니언 사장님. 에? 40%?
99.5%가 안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의사들의 고백이라는 책이 있어요. 항암 치료는 근본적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항암이 발생된 건 근본 원인이 있잖아요. 네? 체질이 바뀌지 않으면 재발된다라는 거예요. 5년 내로. 재발 확률 40%. 그러니까 놔두는 거예요. 재발해야 또 오잖아요. 병원에 또 오잖아요. 네? 재발해야 자꾸 손님이 오잖아. 진실과 직시하는 거는 굉장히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지금 모든 먹이사슬이 그렇게 돌아가고 있어요. 자, 오늘 제가 주제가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업을 갖다가 전달하는데 뭐가 그렇게 두렵냐 이게. 난 이해가 안 가요. 어? 내 주위의 가족을 지키는 일이에요. 직급하는 일은요. 우리 애들은 선택권이 없어요. 그냥 엄마가 사다 주는 거면 독성이든 뭐든 그냥 쓰는 거예요. 무지하니까. 그죠? 요번처럼 어쨌든 운이 좋아서 현명한 몸만 만나니까 우리 딸들이 셋 다 그 폐질환 안 걸리고 가습기 안 사용했죠. 그래서 저희들이 했던 건 뭐냐면 수건을 걸어놓는 일을 했어요. 밤에. 제가 그런 걸 좋아하니까 틀지 말고 그냥 수건 걸어놓자. 그런 자그마한 어떤 그거 하나로 어떻게 우리 애들을 살렸단 말이에요. 마찬가지예요. 지금 우리가 뭘 알았어요? 샴푸와 비누와 치약에 LS, sodium lauryl sulfate라고 하는 그 성분이 발암물질이라는 걸 알았잖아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유방암 걸린 사람을 딱 띄워봤더니 무슨 냄새가 나요? 샴푸 냄새나. 다 축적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사업을 안 시키더라도 어떻게 해야 돼요? 물건 하나 바꿔 쓰게 하는 거, 그거 권하는 일이 그리도 어렵냐 이게. 그게 그리도 쪽팔리냐 이게. 응? 지쿱은요 무조건 되게 돼 있어요. 사명감이 있고 꿈이 있고 정말 가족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지쿱을 반드시 해냅니다. 그렇게 반드시 해낼 수 있는 요건들을 100% 충족한 데가 어떻게? 딱 하나의 지쿱이에요. 다른 데는 그렇지 않아요. 다른 데 기업주들은 이익이나 이런 것들을 우선으로 하기 때문에 그걸 쓰지 않는 겁니다. 이게 가장 큰 차별이에요. 제품에서, 회사에서.
가장 큰 차이라니까요. 예? 그게 서정훈 대표이니까 가능한 거예요. 서정훈 대표 같은 사람하고 만나고 저런 기업인이 하니까 우리가 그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이면요, 천연방부제 할미꽃으로 하는 거 1000배가 비싸대요. 원료가 1000배가 비싸대요. 근데 파라벤 쓰잖아요. 1000배 비싸니까 못 쓰는 거예요. 그분들이 그 대기업에 있는 사람도 모르고 그거 할까요? 알지만 비싸니까 안 하는 거예요. 앞으로 ESG 경영 쪽으로 가는 기업만이 살아납니다. 다 진실은 밝혀지게 돼 있어요. 그리고 국민들이 현명해지고 소비자들이 현명해지면 어떻게 해요? 저희 지쿱 거를 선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 어떻게 해요? 똑같은 커피 한 잔을 먹더라도 게르마늄 커피 같은 거 너무나 좋아요. 아니 몸이 달라지고 있어요. 이젠 일반 커피 못 먹겠더라고요. 왜? 일반 커피가 독소로 느껴지는 거예요. 프림이 독소로 느껴지는 거예요. 몸이. 디톡스를 하고 나면 어떻게 돼요? 그런 현상이 있어요. 저희 와이프가 요새 딱 디톡스를 여러 번 하고 나니까 독소로 인식되는 제품들이 딱 있어서 안 먹어요. 저희들 알식하는 거 아침에 체질이 됐습니다. 이제 알식, 우주식이죠. 스스로 지켜야 돼요. 그리고 내 인생도 정부에서 지금 뭐 유가다 뭐다 뭐 잡아주고 뭐 하는 것 같지만 이미 고삐 풀린 망아지 이미 이제 갔어요. 앞으로 한 3년에서 5년 정도를 지속적으로 이제 이 경기에 대한 거는 굉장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윤석열 대통령 똥 밟은 거죠. 그 전 정부에서 싸놓은 거 이제 처리하느라고. 어? 애는 쓰는데 아, 휴가도 못 가. 아, 그런 거 보면 우리가 더 행복하다. 우리는 everyday 휴가. 오늘도 저희들 오랜만에, 아니 오랜만이 아니죠. 처음으로 저기 그 키움 저기 우리 응원을 했었는데 이 네트워크 사업하면서 한 그 거의 7, 8년, 10년 동안 한 번도, 아니 20년 동안 야구장 가본 적이 없어요. 예? 아, 오늘 저희들 가족끼리 휴가 대신 오늘 끝나고 4시 반에 모여서 6시에 여기 돔구장 마침 또 해서 야구장 갑니다. 아니 소소한 거죠. 작은 비용으로 아주 소소한, 그러니까 버킷리스트를 하나씩 이뤄 나가는 거야. 내년에는 아마 여기 좀 된 사람들은 이제 한꺼번에 한번 티켓 해가지고 그냥 같이 함께 응원을 하기도 했으면 좋겠어요. 어쨌든.